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12월 23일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입니다. 샌호세로 출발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laughs> 사람들은 아주 들떠 있어요. 사람들이 다 저한테 물어봐요. 너 크리스마스 때 집에 가냐고. 못 가죠. 크리스마스에 저기 어디 뭐 뉴멕시코나 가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샌호세까지는 74마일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 뭐 길이 막히고 그럴 거니까요. 정말 천천히, 비도 오고 그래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천히 가면 8시에는 충분히 도착하겠죠. 자, 이제 여기 셀리나스도 바이바이. 잘 있다 간다, 파일럿. 고마워. Thank you. 네, 파일럿에서 뭐 잘 있었어요. 세 밤 있었던 거죠. 3 night. 3 night 지내고 가네요. 2 night인가? 3 night인가? 3 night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3 night인 것 같아요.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고 농부들이 좋아하겠어요. 비가 이렇게 와주니까. 그래서 여기가 농사가 잘 되나 봐요. 그죠? 자, anyway, 저는 이제 101번으로 들어가서 101번 타고 쭉 가다가 산호세로 가겠습니다. 실리콘밸리, 산호세. 네, 이제 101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바퀴 삥 돌았어요. 자, 이제 저는 북쪽으로 조금 올라갈 거예요. 샌호세까지 가 보겠습니다. 해 뜨기 전에, 아니야, 해 뜰 때 도착하겠네요. 자, 가보자고요. 창고로. 네, 이제 창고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비가 계속 오고 있고요. 지금 오른쪽에는 무슨 나사가 실험하는 공항이 하나 있고요. 왼쪽으로는 실리콘밸리입니다. 실리콘밸리.
이제 2마일만 더 가서 저는 400A로 exit 할 겁니다. 7시 37분인데요. 좀 너무 일찍 왔어요. 거기 창고는 트럭을 세울 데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가보는데요. 너무 일찍 가면은 복잡한데 그래도 가봐야죠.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는 특별히 트럭을 세울 데가 없어서 창고 앞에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400B로 저는 나갑니다. 승용차들이 많이 서 있어서 한가하네요, 길이. 저쪽에 세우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왼쪽인데요. 들어가면은 안 되겠죠? 일단 들어가 보자고요. 세워놓는 것보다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들어가 보자고요. 밀고 들어갑니다, 그냥. 자, 가서 누가 있는지 보자고요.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차를 밖으로 다시 빼서 댔어요. 너무 일찍 왔다고요. 이따가 한 9시 되면 물건을 싣기 시작할 것 같아요. 네, 짐을 실어준답니다. 지금 들어오래요, 안으로. 자, 가서 한 바퀴 돌겠습니다. 저 앞에서. 자, 한 바퀴 돕니다. 으이, 조금 돌기가 나쁜데요. 으이, 짜짜짜짜짜짜. 끝까지 돌아야 돼요. 그래도 길이 젖어 있어서 이렇게 돌아도 트레일러 타이어에 별로 무리가 없어요. 젖어 있어서. 자, 들어갑니다.
Oh yeah? Okay, use this side door. Yeah, perfect. I can use this door, side door. Yeah. All right. 예, 이 트레일러에 있대요. 잘 됐네요. 그러면 보자고요. 일하는 친구들이 와야 되는데. 네, 이제 일이 다 끝났어요. 다 옮겨 실었고요. 이제 7,700파운드 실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사무실에서 저는 paperwork 다 이제 마치고 서류 작업 마치고 일하는 친구들이 마무리하고 있어요. 다시 저는 이제 셀리나스로 내려갈 겁니다. 셀리나스에 3,000파운드가 더 있다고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3,000파운드를 더 실어야 돼요. You go, everything okay? You go, you okay on my camera? Alright, thank you. I'm gonna put on my YouTube. Thank you. Thank you guys. Alright. 이제 아직 space가 이만큼 남았어요. 이제 가서 3,000파운드를 더 실을 겁니다. 같이 내려갈 거예요. 자, 내려가 보자고요, 또. 달리들을 다 실어야죠, 이제. 자, 싣고 가보겠습니다. 네, 다시 이제 이 101번 타고요. 셀리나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23마일 남았어요. 여기는 겨울이 없는 주인가 봐요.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셀리나스는 겨울이 없습니다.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여기 나무들이 이렇게 잘 자라나 봐요. 나무들이 키가 엄청 큽니다. 비가 조금 덜 오네요, 여기는. 이제 3마일만 가면은 창고가 나옵니다. 여기 101번에서 exit 하자마자 가까이 있더라고요.
좌회전입니다.
네, 여기서 좌회전인데요. 좌회전이 거의 유턴 수준이네요. 이야, 중고차들.
800m에서 우회전입니다.
저는 저 타호 SUV가 마음에 드는데요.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데요, 창고가.
좌회전입니다.
예, 일하는 친구들이 먼저 와서 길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 우.
네, 이렇게 창고 옆에다 대고요. 물건을 다 실었어요, 이미. 이제 트레일러가 꽉 찼습니다. 문을 이미 잠궈 가지고요. 이제 트레일러 전체가 다 꽉 찼습니다. 뭐 편하게 일을 했어요. 시간도 빨리 끝났고요. 이제 어느 정도 여기 캘리포니아를 벗어날 수 있겠어요. 아, 근데 벗어나지 못하고 저 산 넘어가기 전까지 여기 들어와서 묵었던 러브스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보자고요. 저리로 가. 올라가. Go. 오케이, stay. 그렇게 좋아? 아저씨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 물어봐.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제 집 쪽으로 가는 거야, 교자야. Let's go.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다시 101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 trip은 캘리포니아 trip 한 거 중에 뭐 한 3번 정도 기록적으로 빨리 버지니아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제가 한 집 거만 싣고 여기 캘리포니아에 왔다가 두 집 싣고 돌아간 적이 있어서 한 열흘 만에 돌아간 적도 있는데요. 지금은 거의 2주 만에 돌아가는 기록입니다. 이렇게 빨리 돌아가면 좋습니다. 네. 자, 천천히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몬트레이 카운티의 킹시티입니다. 킹시티. 왼쪽 오른쪽 포도밭들이 쫙 깔려 있어요. 오다가 지금 지나오다 보니까 와이너리도 많았고요. 와인 마시고 싶네요. 포도밭 보니까. 오늘 가려고 하는 러브스까지는 98마일 남았습니다. 1시간 반 걸릴 것 같아요. 네, 무지개가 떴어요. 캘리포니아 하늘에 무지개가 떴습니다. 제가 잘 가라고 인사해 주는 것 같아요. 캘리포니아 하늘이. 네, 잘 있어. 네, 이제 해가 많이 졌습니다. 어두워지고 있어요. 끝까지 파란 하늘은 못 보고 캘리포니아를 떠날 수도 있겠네요.
이제 Love's까지는 27마일 남았습니다. 5시 한 15분? 5시 한 20분 정도 되면 도착할 것 같아요. 내일 새벽에 한 3시 정도에, 새벽 3시 정도에 출발할 것 같습니다. 앞에 비가 또 많이 오고 있어요. 자, Love's까지 갑니다. 네, 여기 Love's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자, 세울 데가 있을 거예요. 지금 뭐 크리스마스 휴가 시즌이니까 트럭 댈 데가 없진 않을 겁니다. 5시 14분이기도 하고요. 가보자고요. 아니면 여기다 댈지, 뭐 여기다 댈지. 시야링 하려고 냉장고인데 저쪽에도 자리가 좋은 데가 있네요. 여기다 대겠습니다. 여기 자리 맞죠? 가서 이쪽으로 차를 빼서 뒤로 가면 되겠어요. 자, 12월 23일 목요일, 현재 시각은 5시 18분입니다. 오늘 하루 일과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그냥 여기 Love's에 가서 저녁 어저께까지는 잘 먹었잖아요. 오늘은 그냥 아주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일단은 off duty로 바꾸고요. 보면 오늘 307마일 운전했네요. 토탈 307마일 운전했어요. 자, 이제부터 내일부터는 동쪽으로 열심히 열심히 운전해서 집에 다음 주 월요일, 금, 토, 일, 월요일 날 도착할 수 있으면 도착할 수 있도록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했습니다. 그래도 이삿짐 두 개나 싣고 트레일러가 꽉 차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럼 see you tomorrow입니다. See you tomorrow. 부자야, 너 뭐 할 말 있어? 어? 할 말 있어? 어? 할 말 있어 없어? 졸려? 예. 할 말이 없답니다. <laughs> 자, 들어가겠습니다.